안녕하세요. 쑥쌤입니다. 교과서 72쪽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을 보호하려는 노력을 알아봅시다. 현재 우리 주변에는 오래된 문화유산들이 많이 있습니다. 수백 년, 수천 년 된 문화유산이 지금까지 우리에게 전해질 수 있었던 까닭은 무엇일까요? 네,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때까지 많은 사람들이 그 문화유산을 보호하려고 노력해 왔기 때문에 현재 우리 곁에서 문화유산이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시간에는 문화유산을 보호하려는 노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유산을 보호하려는 노력 밑줄 그어주세요. 선생님께서는 수업 시간에 문화유산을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들의 소식이 실린 신문을 보여주셨습니다. 네, 첫 번째 보겠습니다. 문화재 지킴이들이 펼치는 축제 한마당. 네, 문화재 지킴이라는 사람들이 있나 봐요. 전국 각지에서 활동하는 문화재 지킴이 300여 명이 모여 그동안의 활동 내용을 서로 이야기하고 의견을 나누는 문화재 지킴이 축제가 열렸다. 네, 문화재 지킴이 분들이 문화재를 지키기 위해서 어떤 활동을 하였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서로 모여서 의견을 나누는 그런 축제가 열렸습니다. 두 번째, 문화관광 해설사 땡땡땡씨. 땡땡땡씨는 40년간 교직에 몸담았다가 퇴직한 후에 지역에서 문화관광 해설사로 활동하고 있다. 네, 우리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는요, 문화유산을 방문해 보면 문화관광 해설사들이 늘 있습니다. 입구에 그 사전에 예약을 하면 이 문화관광 해설사들로부터 문화유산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어요. 아래쪽에 보면 소중한 문화유산을 아끼고 보존하는 작은 손길들이라고 되어 있죠. 작은 손길들. 문화재 지킴이 운동은 국민이 스스로 문화유산을 가꾸고 지키자는 생각에서 2005년 4월에 시작되었다. 현재는 전국적으로 6만 명 이상이 문화재 지킴이로 봉사한다. 문화재 지킴이들은 문화유산 주변 청소, 화재 감시 등 문화유산을 보호하고 관리하는 활동과 홍보 활동을 한다. 네, 선생님 밑줄 긋겠습니다. 문화유산 주변 청소, 화재 감시 등 문화유산을 보호하고 관리하는 활동과 홍보 활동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순수한 봉사 조직으로서 문화유산 주변에 청소도 하고요. 그리고 불이 나지 않을까 화재도 감시하고 이런 식으로 문화유산 지킴이 운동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이렇듯 여러 사람들의 노력 덕분에 우리 주변에서는 많은 문화유산들이 우리의 삶과 함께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많은 사람들이 문화유산을 왜 지키려고 할까요? 문화재 지킴이 분들이 문화유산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까닭이 과연 무엇일까요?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재 지킴이들이 활동하는 모습을 보면서 문화유산을 소중히 여겨야 하는 까닭을 생각해 봅시다. 네, 밑줄 그어 보도록 할게요. 문화유산을 소중히 여겨야 하는 까닭 밑줄. 네, 첫 번째 문화유산은요, 조상들에게 물려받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엄마 아빠한테 물려받은 거는 매우 소중하죠. 마찬가지로 우리들의 조상 분들에게 물려받은 거는 물려받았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화유산에는 우리의 역사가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역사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문화유산을 보호하고 지키고 관리해야 됩니다. 또한 세 번째, 문화유산에는 우리 조상들의 정신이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화유산을 잘 가꾸고 지켜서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과 태도를 갖추어서 후손들에게 문화유산을 잘 넘겨주는 것이 현재 우리의 역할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러한 문화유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요? 교과서 74쪽 보겠습니다. 우리가 문화유산을 보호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알아봅시다. 네, 우리가 과연 문화유산을 보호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네, 당연히 있죠. 첫 번째는 여러분의 마음, 즉 생각입니다. 문화유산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널리 알려야 됩니다. 첫 번째, 여러분 스스로가 문화유산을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문화유산을 아끼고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그렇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들도 또 많이 있겠죠. 문화유산을 관람할 때 관람 예절을 지킨다든지, 문화유산을 함부로 훼손을 시키지 않는다든지, 쓰레기를 버리지 않는 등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이 매우 많습니다. 또한 여러분은 학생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문화유산을 좀 더 자세하게, 자세히 공부해서 문화유산을 널리 알리는데 여러분들이 일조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래쪽에 여러분이 보호하고 싶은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이 있는지 한번 써보고 우리가 이러한 문화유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을 여러분이 세 가지 정도 떠올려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을 보호하려는 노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